몇 시간 전 애플이 더 이상 러시아에서 제품을 판매하지 않겠다는 성명문을 발표했습니다. 애플은 러시아 내 모든 제품 판매를 멈춥니다. 지난주 애플은 러시아로 향하는 모든 수출 창구를 막았습니다. 애플페이와 같은 서비스도 제한될 것이고 알티뉴스와 스푸트니크 뉴스 어플도 더 이상 러시아 외 앱스토어에서 받을 수 없습니다. 실시간 애플 맵 서비스도 우크라이나 국민들의 안전을 위해 멈춥니다. 애플의 이러한 반응은 이월 이십육일 우크라이나 부총리 미호라이 페도르프가 공식 요청 문서와 함께 올린 글에 대한 답변으로도 해석이 되는데요. 저는 애플의 씨이오 팀 쿡과 연락을 취해 러시아 국민들의 애플 스토어 차단과 러시아 압박에 미국의 지지를 부탁드렸습니다. 살인마 대통령을 지지하신다면 러시아에서 접속 가능한 러시아 이십사 시간 사이트로 만족하세요. 매우 분노하며 쓴 것이 느껴지는 글이네요. 애플의 이러한 제품 판매 중단, 서비스 중단 행동에는 러시아를 향해 액션을 취할 것을 요구하는 사회의 압박이 크게 작용한 것으로 보이는데요. 애플뿐만 아니라 페이스북, 유튜브, 트위터도 러시아 언론을 통해 공유되는 게시물들을 crackdown, 엄격히 통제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넷플릭스도 러시아 내에서 채널을 제공하지 않겠다는 입장을 발표했죠. 현재 상황을 고려해 우리는 넷플릭스 서비스를 러시아에 제공하지 않기로 했다. 대중들뿐만 아니라 사기업들까지 나서 러시아 행보에 제재를 걸고 있는 상황에 러시아가 앞으로 어떻게 행동할지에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러시아는 과연 어떻게 행동할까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저는 빠른 시일 내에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알고 보면 간단한 지식 알간지였습니다.